역할을 정말 잘해줬어요.
네.
돌아가면서 맡았죠. 배혜윤 선수를 신정자, 최연선, 김소담 이 세 선수가 케이오패를 당했던 그런 어, 상황이었습니다.
어. 예. 어, 이렇게 빼주는 패스들도 뭐 정경훈 선수 함께 어, 이 사 번 자리들 배혜윤 좋습니다. 그 중에서도 배혜윤 선수가 가장 잘해줬어요.
그렇죠. 그렇습니다.
네.
득점적인 부분 또 상대편 수비도 상당히 잘해줬습니다.
예, 계속해서 배혜윤 선수를 윤태진 아나운서가 만나보겠습니다.
네, 삼성 블루밍스의 배혜윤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어, 승리 축하합니다. 오늘은 그래도 좀 여유 있게 승리를 거둔 것 같아요.
네, 근데 어 전반 끝나고 좀, 좀 점수가 벌어지고 후반에도 좀 벌어졌었는데 사 쿼터에 또 마지막에 저희가 좀 지키려다 보니까 좀 따라왔었는데 그래도 잘 리바운드를 잘 잡아서 잘 마무리한 것 같아요.
오늘 배혜윤 선수를 참 상대팀에서 많은 선수들이 매치업했는데 좀 힘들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.
어 저를 막는 사람이 틀려지는 거는 안 힘든데 제가 막는 사람이 좀 틀려지는 게 힘들어가지고 어 네, 근데 이겨서 다행인 것 같아요.
자, 이제 정말 배혜윤 선수가 사 라운드 들어서면서 안정감이 이제 더 훨씬 더 느껴지는데 변화가 느껴지나요? 본인도?
네, 근데 저는 뭐 어 이기려고 좀 그런 생각 많이 하고, 그러니까 제가 뭐 센터이기 때문에 리바운드가 항상 우선이고, 근데 좀 리바운드가 이제 잘 잡히고 그렇게 되면 좀 경기가 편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리바운드를 항상 신경 쓰고 하려고 하고 있어요.
이전 인터뷰에서 슛에 대한 트라우마가 좀 있기도 하다라고 이야기한 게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. 지금은 좀 어떤가요? 많이 벗어났나요?
네, 어, 제가 이제 그런 트라우마가 있었을 때 선수들이 저한테 리바운드를 해주겠다, 편하게 쏴라 이렇게 얘기 많이 해줘가지고, 근데 정말 자신 있게 쏴보니까 또 선수들이 리바운드 또 많이 해주더라고요. 그리고 또 믿고 쏘다 보니까 또 들어가고 이제는 많이 좀 제가 이겨낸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오늘 좀 슛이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더 아쉬움이 느껴지는데 이제 배혜윤 선수도 좀 자신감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뭐 그게 또 팀에 도움이 많이 될 테니까 좀 그런 부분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.
네. 자, 그럼 앞으로 배혜윤 선수 사 라운드 계속해서 진행이 될 텐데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나요?
네, 뭐 저희가 박빙 게임에서 항상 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좀 저희 팀 전체 모습이 좀 그런 박빙 경기에서 좀 잘 지키고 좀 마지막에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고, 많이 이겨서 삼 위 싸움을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.
네. 그 중심에 배혜윤 선수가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배혜윤 선수 만나봤습니다.